자, 여러분, 운동역학 이번에는요, 기출문제, 이천십오 년 기출문제예요. 어, 시간은 여러분에게 이십 분을 드릴 거고요. 어, 두 번째. 첫 번째, 여러분 신경 써야 될 거, 시간. 시간 관리 잘 해야 되죠. 두 번째. 그리고 낯선 얘기 나올 수 있어요. 낯선 얘기 나올 수 있, 있는데, 어, 우리는 뭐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목적이 꼭 다 맞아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틀리는 거에는 몰라서 틀리는 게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음, 알면서 틀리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알면서 틀리는 건 좀 우리가 좀 지양하고 싶은 거죠. 아니, 모르는 거야. 뭐 모르는 게 어떻게 해요? 틀려야지. 아는 거 실수하지 않도록 뭐 잘못된 거 고르라 그랬는데, 그쵸? 다 글 잘못 읽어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이십 분, 이십 분 드릴게요. 이십 분 드릴 거고, 사백오십일 쪽에 운동역학이 있어요. 이십 분 동안 한번 쭉 살펴보시고, 그 중에 가장 답스러운 거 잘 골라서, 어, 제가 바라는 거는 여러분이 열두 개 이상, 최소 열두 개 이상 맞기를 기대하는 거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자, 이십 분, 이십 분이 지났어요. 다 풀어보셨나요? 음, 그러면 어땠어요? <laughs> 한번 볼게요. 자, 운동역학의 필요성을 잘못 설명한 것은, 가, 스포츠 지도자는 가르치는 사람이네요. 역학적 지식을 토대로 해서 운동학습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 뭐 큰 문제 없잖아요. 과학자, 공부하는 사람이네요. 운동역 지식을 현장에 적용시키기 위해 가르치는 사람과 협력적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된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과학자는 역학적 이론을 현장에 적용하여 경기력을 크게, 경기력 향상에 크게 기여한다. 갑자기 크게 기여한다는 말이 나오니까 작게 기여하면 안 되나 싶기도 하고요. 뭐 큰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선수들을 지도할 때 역학적 지식은 풍부한 운동 경험과 관찰 능력보다 항상 우위에 있다. 항상, 모든, 만, 뭐 이런 단어들 혹은 부사 혹은 조사들은 늘 유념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랬을 때 이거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항상이라고 하니 틀렸겠죠. 어렵게 뭐 이렇게 되게 고민이 많이 해서 틀리는 게 아니라 그냥 보면 거의 직관적으로 아는 그런 것 같아요. 스케이팅의 클랩 스케이트, 장대 높이뛰기의 유리섬유질 장대, 타켓 라켓의 이질 라버와 관계되는 운동역학의 연구 내용 분야는 뭐냐 이런 얘기죠.
운동역학의 연구 내용이다. 그럼 트레이닝 방법의 평가 및 개발, 운동기술의 분석 및 개발, 운동기구의 평가 및 개발, 분석 방법 및 자료처리 기술의 개발. 이 중에서 스케이팅의 클랩, 클랩 스케이트, 높이뛰기의 유리섬유질 장대, 이질라, 뭐 이게 다 뭐예요? 장비 아니에요? 장비, 그죠? 그러니까 장비에 대한 얘기가 있으면 되겠네요. 삼 번. 사 번. 근대 역학의 기초가 되는 세 가지 운동 법칙을 발표한 학자는 아리스토텔레스, 관성, 가속도, 작용, 반작용. 예, 이런 거는 그냥 고맙죠. 네, 뉴턴. 운동역학의 목적에 적합한 내용이 아닌 거. 운동역학의 목적. 왜 운동역학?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번 답지를 볼까요? 선택지를. 무릎 관절의 상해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하여 도약 후 착지 시 무릎에 가해지는 힘을 측정하는 방법을 개발한다. 이거 운동역학의 목적이고 뭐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답지만 볼게요. 어, 뭐 말 되는 것 같죠? 드라이버의 비거리를 향상시키기 위해 영상 분석을 통해 다운스윙 시 손목의 동작을 분석함으로써 피드백을 제공한다. 그냥 이 말, 이 말 말 되는 것 같고요. 태권도 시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뇌진탕을 방지하기 위해 최적의 헤드기어를 연구 개발한다. 재활치료 중에 운동 수행 중단의 효과를 감소시키기 위해 이미지 트레이닝 방법을 연구 개발한다. 음. 가나 다나 다 말 되는 얘기들이죠. 다 맞는 얘기들이고요. 그럼 이제 질문을 봐야겠죠. 이 중에 운동역학이 다루는 분야가 아닌 거 혹은 목적이 아닌 거 뭐냐라고 좀 묻고 있는 거예요. 자, 운동역학은 첫 번째가 역학적 원칙, 법칙하의 움직임으로 해서 효율적인 운동수행. 두 번째, 그 자연의 섭리를 지킴으로 인해서 안전에 대한 거. 요 두 가지라고 그랬죠. 자, 일 번 무릎에 가해지는 힘 측정하는 법 상해 나왔고요. 두 번째, 어, 비거리 향상. 세 번째, 뇌진탕 방지. 예. 사 번은 굳이 말한다면 심리 정도로 연결하면 되겠죠. 오 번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투사체의 투사거리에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것은 투사 속도. 뭐 투사각, 투사 높이, 투사 형태. 투사 형태는 그냥 던지는 거잖아요. 던지는 거의 형태가 별로 있을 게 없죠. 육 번 인체의 움직임은 세 개의 운동면에서 설명할 수 있다. 세 가지 면이 아닌 거, 전후면, 좌우면, 수평면. 이거 외우세요. 전, 전후, 전후를 구분해주는 면, 좌우를 구분해주는 면, 수평, 위, 아래를 구분해주는 면. 전저면은 뭐, 뭐 이상한 면이네요. 뭐 없는 거, 없는 말이에요. 칠 번.
어, 인체 관절의 종류 중에서 절구공이 관절, 어, 절구공이 관절, ball and socket이라고 나왔네. 이렇게 되어 있는 관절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 관절은 어깨 관절, 그리고 여러분 우리 골반에 있는 관절을 얘기하고 있죠. 이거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거 물었네요. 관절을 이루는 뼈의 표면이 각각 볼록하고 오목하다. 모든 운동면에서 회전이 가능하죠. 어깨 관절, 엉덩이 관절 등이 절구공이 관절이다. 절구공이 관절은 타원의 장축과 단축만으로 회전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축 관절이다. 네. 이 라번과 나번은 서로 상충하는 말이죠. 음, 그래서 라번이 틀렸습니다. 기저면이 좁은 자세에서 넓은 자세로 바, 바르게 열결하는 거, 열거한 것은 골라야 되네요. 다 읽어봐야겠네요. 차렷 두 발이겠죠. 태권도의 주춤, 어, 앞, 이, 차렷은 두 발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주춤 한 이 정도. 평균대 위에서 한 발로 섰어. 이게 안 되겠네요. 갑자기 좁아졌죠. 평균대 위에서 한 발을 섰어. 그 다음에 주춤석이 이렇게 해서 차렷했어. 안 되겠죠. 평균, 다번 평균대에서 한 발 섰고 차렷했어. 주춤서기 했고 옆굴리기에 저항하는 자세, 빠떼로 자세죠. 네, 그래서 다번이 가장 그 순서가 맞는 것 같아요. 차렷, 평균대에서 한 발, 네, 한 발. 음. 구 번 십 킬로그램의 아령을 들고 굴곡 컬을 할 때 아령과 전완의 무게는 저항이고, 이게 저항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꿈치 관절은 축이라고 할 때 힘은 어디서 작용하냐? 이거를 굽힘을 때, 굽힐 때 여기서 이두가 땡긴다 그랬죠? 그래서 이두가 되겠습니다. 하, 모르겠어요. 그 그냥 고마울 뿐이죠. 기출문제니까. 등 세모근은 여기 승모근이에요. 아령을 드는데 승모근을 쓰는 모양인가 봐. 그리고 대퇴사두근은 여러분 그 허벅지에 있는 근육이거든요. 아령을 드는데 대퇴사두근이 움직이는 모양인가 봐요. 이건 이제 이렇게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또 우리는 우리의 목적은 시험에서 점수를 얻는 데 있으니까 뭐 이렇게 쉽게 나와주면 고맙죠. 십 번 인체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것은 이런 얘기 나왔네요. 여자는 남자보다 골반이 넓고 어깨의 폭이 좁아서 그러면 아래쪽으로 깔리겠죠. 무게중심이 남자보다 낮다. 근데 여기 높다고 표현했으니 이게 틀렸겠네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분절은 인체 전체의 무게중심점의 위치를 수시로 변하게 한다. 그렇습니다. 서양인은 동양인에 비해서 하지장, 다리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동양인보다 높죠. 인체의 무게중심이 높으면 불안정해집니다. 십일 번 인체의 안정성과 관련이 가장 적은 것은 무게중심의 높이, 기저면의 크기, 마찰력도 영향을 좀 미치겠죠. 근력, 근력은 조금 이 중에 가장 십이 번 거리와 변위를 설명한 것 중 바른 것은 거리와 변위는 똑같은 스칼라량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사백 미터 곡선 트랙을 달릴 경우 거리와 변위는 모두 사백이다. 거리는 사백 미, 사백 미고요. 변위는 영이 되겠죠. 출발한 대로 되돌아온다면. 거리는 벡터량이고 변위는 스칼라량이다. 바뀌었어요. 거리가 스칼라고 변위가 벡터예요. 거리는 단지 크기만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변위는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방향이, 방향 변화가 없어서 영이 돼버리는 거죠. 단거리 선수가 백 미터를 십 초에 달렸다면 평균 속도는 얼마입니까? 속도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돼요. 백을 십으로 나누니 십 미터 per sec가 되겠죠. 십사 번 종종 야구 배트를 효과적으로 가속시키기 위해 배트의 위쪽을 원통 모양으로 잘라내고, 배트 방망이 위쪽을 해요. 원통 모양으로 잘라내고 그 안에 코르크 같은 가벼운 소재로 채워 넣는다는 거예요. 배트에 무엇을 줄이기 위한 건가요? 네, 질량을 줄이기 위한 거죠. 질량, 무게, 관성, 관성 모멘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 가가 답이 되겠습니다. 배트의 회전 속도는 회전 속도를 늘리기 위한 거겠죠. 십오 번 복식, 복싱 경기에서, 복싱 경기에서 면적이 넓은 글러브를 사용하면 면적이 작은 글러브나 맨주먹보다 신체에 가해지는 충격, 이런 거겠죠. 충격 압력을 분산시켜 상해를 예방할 수 있다. 해당하는 것은 압력, 압력이 나왔네요. 중력은 땅으로, 지구로, 근력은 근육이 내는 그냥 힘을 얘기하는 거고요. 십육 번 도르래, 도르래 백 줄의 일을 공급해서 회전할 때 마찰력으로 사십 줄의 에너지를 열로 잃었고 출력된 것이 육십 줄이라면 이때 효율은 얼마냐? 육십 퍼센트죠. 백을 투입해서 육십을 얻었으니. 십칠 번 역학적 일의 강도, 역학적 일의 강도에 대한 가장 좋은 지표로 시간당 한 일, 이걸 뭐라고 하나요? 시간당 한 일, 파워라고 하죠. 파워. 순발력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언가요? 파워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틀릴 만한 것들이 거의 없었죠. 음, 거의 없었어. 여러분 다 맞는 거예요? 와.
십팔 번 넘어갈게요. 십팔 번. 다음 중 역학적 일과 거리가 먼 것은 역학적으로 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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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힘의 방향으로 일정 거리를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바벨을 머리 위에 두고 삼 초 동안 움직이지 않아, 않았어. 거리가 영이죠. 그러니까 아닌 거지. 바닥에 있는 바벨을 머리 위까지 끌어올렸죠. 어, 머리 위에서 바닥으로, 발, 같은 얘기죠. 나다. 바벨을 다시 바닥에서 가슴으로 올려놨다. 예. 가번 되겠습니다. 십구 번 인체의 움직임을 카메라 등의 장비를 통해서 기록하고 기록된 영상으로부터 인체 운동의 정보를 추출해내는 방법을 뭐라고 하냐. 기록된 영상, 이게 키워드가 되겠죠. 영상 분석. 이십 번 운동 시에 각각의 근육에 대한 수축 및 활성화된 정보, 근육에 대한 수축 및 활성화 정보, 근전도. 네, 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기출문제 스무 개를 다 풀어봤는데요. 되게 쉽죠. 쉽고 여기서 여러분이 틀릴 만한 거 별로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고요. 나머지는 다 응용력이라서 가끔 여기 십오 번 같은 경우도 괄호 안에 들어가야 할 말은 압력보다는 우리가 충격이 맞겠죠. 충격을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충격이 없어. 충격이 없으니까 이걸 뭘 택해야 되지? 라고 여러분이 고민할 수 있어요. 근데 답지를 보면 근력, 마찰력, 중력, 압력 이렇게 있으니 충격과 비슷한 압력을 여러분이 끄집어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 이렇게 야구 배트를 이렇게 원통 모양으로 잘라내고 거기에 뭐 채우는 거, 이것은 어, 질량을 줄이기 위함이에요. 질량이나 무게를 줄이기 위함이에요. 근데 답지에 그게 없죠. 관성 모멘트. 근데 맨 처음에 제가 여러분에게 강의 설명하면서 이런 얘기 다 같이, 같은 얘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걸 기억한다면 여러분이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면은 이 정도는 여러분이 좀 틀릴 수 있을 것 같은데도 아마 안 틀릴 것 같고요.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다 맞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공부했다고 하면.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고요. 기분 좋으니까 이천십오 년 기출문제는 여러분이 다 맞는 거. 혹은 뭐 한두 개, 또 많게는 뭐 세네 개. 그리고 뭐 강의를 뭐 충실히 안 들었거나 아니면 들으면서 다른 생각을 했거나 해면 뭐 몇 개 더 틀릴 수 있어요. 그래도 열두 개 이상 틀릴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들고 또 그런 말씀 드리면서 어, 이천십오 년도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이천십육 년 거 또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